안녕하세요. 예, 예. 요새 날씨가 약간 좀 비가 많이도 안 오고 오락가락하죠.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비가 온 다음 이래서 약간 후덥지근한, 예. 근데 뭐 장마처럼 이렇게 후덥지근한 건 아니라 잠시 이렇게 또 왔다 갔다가 또 바람도 불어오고, 예, 좀 아기자기한 날씨 같습니다. 그래, 오늘도 그렇게 나쁜 날씨는 아니고 또 그렇게 덥지도 않은 것 같아요. 예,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예, 복지관을 걸어오면서, 어, 또, 어, 선생님들에게 어떤 노래를 또 선을 뵐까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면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예, 지금 초여름이잖아요. 이렇게 꽃이 좀 보이더라고요. 꽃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 어떤 꽃 색깔이 보랏빛 색깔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지 갑자기 제가, 아, 보랏빛에 어떤 딱 필이 꽂혔어요. 예, 그래서 노래 제목을, 아, 보랏빛이 들어간 어떤 노래가 없을까 생각하니까 갑자기 스쳐가는 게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예, 보랏빛 엽서라는, 예, 예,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노래인데, 예, 설운도 선생님이 노래를 불렀죠. 근데 여러분들 요즘 미스 트롯, 예, 어느 방송사의 미스 트롯이 굉장히, 예, 시청률이 많잖아요. 예, 그때 그 임영웅 씨도, 예, 보랏빛 엽서를 아마 경선 과정에서 이렇게 불렀던 기억이 얼핏 납니다. 예, 그래서 설운도 선생님의 보랏빛 엽서와, 아, 임영웅 씨의, 예, 보랏빛 엽서를 이렇게 염두에 두시면서 아주 이, 이 시기에 적당한 노래라고, 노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예, 선택을 했습니다. 자, 보랏빛 엽서는요, 예, 예, 장르가, 아, 슬로우 락이라 그래가지고, 예, 한 마디에 열두 번을, 어, 터치를 한다. 어, 열두 번을 피크로, 어, 내려친다. 그래가지고, 어, 어, 세칭 십이 비트의, 에, 노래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에, 원래 장르 이름은요, 슬로우 락. 예, 뭐, 한글로 쓰면 슬로우 록, 뭐, 이러기도 하고요. 예, 뭐, 발음은 슬로우 락, 이렇게 하기도 하죠. 예, 그래서, 예, 한 마디에 보면은요, 어, 이렇게 세 단 음표가 네, 어, 세 단 음표가 네 개가 이렇게 딱 한 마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단 음표는요, 세 번 쳤을 때 한 마디, 어, 한 박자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한 박자 내에서 세 번을 친다. 한 박자에 어떤, 어, 제한을 두고 세 번을 친다. 아, 그러니까 맞게끔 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세 번을 치니까 네가, 네 그룹이니까 삼, 사, 십이 그래가지고 열두 번 치게 되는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십이 비트의 장르다. 이렇게도 불려지고 있습니다. 예, 정확하게 얘기한다면은 슬로우 락, 예, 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랏빛 엽서가 예를 들어서 G로 시작하는 노래인데요.
예, G 코드, 예, 이렇게 보면은, 예, G 코드를 이렇게 잡았을 때, 자, 열두 번을 쳐야 되잖아요. 하나, 아, 두, 둘, 셋, 에, 에, 네, 에, 에. 제가 열두 번을 쳤습니다. 근데 한 군데를 계속 이렇게 치면은, 예, 소리가 굉장히 단조롭게, 예, 이렇게 들려요. 예, 그래서 세 단 음표를 한 번은 저음, 기타의 저음부 육, 오, 사 번 줄을 치고요. 한 번은 고음부를 치고 이렇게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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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대로 이렇게 치면은 소리가 좀 다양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일단 G로 한번 잡고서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위, 아래, 위, 아래. 그렇게 되면 이제 네 번, 어, 세 단 음표가 네 번 나오게 되죠. 삼, 사, 십이. 그럼 어떻게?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 아, 두, 둘, 셋, 에, 엔, 네, 에, 에. 예. 하나, 아, 두, 둘, 셋, 에, 에, 네, 에, 에. 위, 이, 이, 아래, 위, 이, 이, 아래, 위, 이, 이, 아, 아래, 위, 이, 이, 아, 아래. 예, 이거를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면 안 되겠어요. 예. 하나, 아, 두, 둘, 셋, 에, 에, 네, 에, 에. 워, 어, 언, 두, 우, 오, 스, 으, 이, 포, 어, 어, 워, 어, 언, 두, 우, 오, 스, 으, 리, 포, 어, 어. 예, 처음서부터 끝까지 일관된 속도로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지 않고 일관된 속도를 계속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예, 좋겠습니다. 열두 번 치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 내가 열세 번을 쳤나 열네 번을 쳤나 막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예, 그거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특별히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 특별히 연습이 필요하고 몸에 배워야 되겠어요. 열두 번 치는 것이 쉽진 않잖아요. 열두 번 쳐가지고 네 박자를 맞춘다는 거는, 예, 정확하게 이렇게 쳐야 되기 때문에, 아, 특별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 슬로우 락은요, 사분의 사 박자의 일반 고고하고 조금 난이도가 조금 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몸에 많이 익히시도록 이렇게, 예, 특별히, 예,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에, 보라빛 엽서에, 에, 어, 들어있는 코드를 한번 설명드릴게요. G 코드가 있고요. 비 세븐, C, D, C, G, D 세븐. 예, 여기, 여기 요 한 줄이 거의 다 나온, 음, 코드입니다. 예, G 코드는 익히 제가 이제 전 강좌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비 세븐 코드 한번, 어, 설명도 드렸는데 옛날 거 찾아보려면 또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아예 제가 다시 언급해 드리는 것이 더, 어, 빠를 것 같아요. 비 세븐. 자, 어떻게 돼요? 자, 일 프렛의 사 번 줄을 잡고요. 그다음 이 프렛의 오 번 줄을 잡고 한 줄씩 건너서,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네 손가락을 한꺼번에 잡는 겁니다. 이거 한꺼번에 잡아야 돼요. 이렇게 시차적으로 잡으면 안 돼요. 그럼 소리가 칠 때마다 바뀌게 되죠. 한 번에 잡으셔야 돼요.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이걸 하나, 둘, 셋 이렇게 치다 보면은 칠 때마다 소리가 다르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꺼번에 잡는 연습을 비 세븐에 해야 되는데, 예, 여간 노력해서는 안 되죠. 정확하게. 예. 그러니까 몸에, 몸에서 완전히 자동적으로 받아들일 때까지 반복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 기타는 약간 미련한 부분도 있어야 돼요. 너무 머리를 돌리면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영리하신 분은 뭐예요? 적은 노력으로서 아주 최대한의 어떤 그런 어떤 결과를 날라 그러죠. 근데 기타는요, 적은 노력을 해서는 안 돼요. 예, 꾸준한 노력을 하면은, 예, 그냥 꾸준한 결과가 나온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낫겠어요. 내가 한 만큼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예, 예, 보라빛 엽서, 요거를 노래를 부르기 전에 한번 여기 있는 코드를 가지고서, 예, 요 한마디가 이제 열두 번, 열두 번, 열두 번, 열두 번, 열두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해진 코드가. 저랑 같이 한번, 예, 반복을 해봅니다. 한번, 예, 가사 노래 부르시지 마시고 반주만 할 거예요. 자, 한번 갑니다. 여기 잘 보시고. 원, 투, 쓰리, 포, G, B seven, C, B, C, G, D seven, D seven, G, B seven, C, B, C, G, D seven, G, G, C, D seven, G, G, C, G, D seven, G, C, D seven, G, G, 엔딩 코드 D seven, G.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노래를 붙이기 전에 반주가 거의 한 구십 점 이상 되셔야 되겠어요. 팔십 점, 뭐 칠십 점 이래가지고 그걸 이제 학점으로 굳이 따진다면 B거든요. A 학점이 안 나오면요, 예, 노래, 노래까지 붙일 때는요, 자중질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흔들리는 거예요, 중심이. 여유가 없고. 그래서 A 학점 구십 점 정도가 본인이 판단해서, 냉정하게 판단해서 나왔을 때 최종적으로 가사를 붙이는 겁니다. 오늘은요, 시간 제한상, 예, 요, 어, 어느, 어, 연습이 충분치 않고 강의가 충분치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보랏빛 엽서 일, 일이고요. 다음 주, 예, 한 번 더, 예, 보랏빛 엽서 이로 해가지고서 강좌를 다시 한번 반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치 않은 노래입니다. 예, 그래서 한번, 예, 저랑 같이 한번, 어, 아직은 부족하지만, 예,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보랏빛 엽서 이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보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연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충분치 않더라도 오늘은, 어, 어, 다음 주를 기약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보랏빛 엽서 한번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G, 디 세븐, G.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간단히 요거 일 절 끝나는데 실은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서 반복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거는 뭐, 어, 똑같은 부분이니까, 아, 어, 이 강 때 한번 이렇게 저, 어, 완벽하게 한번 보강할 때 한번 하기로 하고요. 일단은, 어, 어, 음악적 요소가 여기까지만 해도, 예, 충분히, 예, 다시 반복하는 거니까 똑같은, 예, 그런 어레인지가 되겠습니다. 예, 어때요? 바쁘죠? 노래 부르라 한마디에 열두 번 치리라. 예, 굉장히 바쁘죠. 예. 근데 그것도 또 그냥 기계적으로 부르면 안 되겠어요. 감정을 살려가지고. 예. 보라빛 엽서에 실려온 양들은. 예, 이렇게, 이렇게 감정을 살려서 하려면, 예, 잘못하다가는 막, 예, 예, 중심이 무너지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어, 이순신 장군님 동상처럼, 예, 보라핀 엽서를 아주 위엄 있게 딱딱한 모습으로 노래 부르, 부르면은 어떻게 보면 코미디가 되기 쉬워요. 그러니까 요런 노래는 굉장히 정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 옛날을, 야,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구나. 아, 내가, 아, 젊었을 때 풋풋한, 어, 젊은 시절에 그렇게 아름다운 시, 어, 어떤 추억이 있었지 하는 그런 감정을 가지고서 전달을 해야지, 그냥 노래를 한다고 해가지고 군가처럼 불러도 안 되고요, 동요처럼 불러도 안 되고요. 노래 감정에 맞게끔, 예, 이렇게 잘 불러야 되겠어요. 요 한 주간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예, 그런 어떤, 예, 기술적 요소들을 잘 소화하셔가지고 다음 주에, 예, 좀 더 익숙한, 예, 예, 어, 완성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같이 만나 뵀으면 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